안녕하세요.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. 지난주 현장에서 수확한 둥굴레를 가지고 일 편 둥굴레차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오늘은 이 편으로 둥굴레 발효 분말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둥굴레 씻는 방법은 일 편에 있어서 바로 둥굴레 손질하는 과정으로 넘어갈게요.
여러분, 이거 둥굴레예요, 둥굴레. 아, 둥굴레. 저도 지금 이렇게 밭에서 이 캐는 이제 모습을 처음 보는데 굉장합니다. 너무 튼실하죠?
어, 세척을 마친 둥굴레입니다. 어, 이 둥굴레를 이제 찜기에 찌기 위해서는 좀 지저분한 곳은 정리를 하고 찜기에 쪄주겠습니다. 어, 이제 다 손질까지 마쳤습니다. 지금 보시는 둥굴레는 분말로 만들 어, 둥굴레입니다. 지금 총 둥굴레가 이 킬로그램이에요. 이 킬로그램. 한 시간 정도 푹 쪄주겠습니다. 어, 한 시간 정도 쪄냈더니 이렇게 쏙쏙 들어갑니다. 네. 발효를 시키기 위해서 밥솥에 보온으로 우리가 흑마늘을 만드는 것처럼 발효를 시킬 겁니다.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게 지금 오늘이 어, 사 일째 지금 발효를 시키고 있는데 발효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칠 일째 발효를 시키고 있는데요. 진한 갈색으로 지금 변해 있죠. 김도 모락모락 나고 어, 이제 꺼내서 한 김 식혀준 다음에 건조기에 넣어서 또 건조를 해주겠습니다.
아, 무슨 한약재 냄새가 납니다. 발효를 시켰더니 꼭 한약재 냄새가 나는 듯 합니다.
어, 이제 둥굴레를 썰어 보겠습니다. 발효 시키지 않는 둥굴레도 같이 함께 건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채반에 이제 다 펼쳐서 널었는데 이번에는 건조를 이제 해주겠습니다.
둥굴레가 다 이제 건조가 되었습니다. 딱 봐도 차이가 많이 나죠. 어, 분쇄를 해주겠습니다. 어, 색깔이 정말 어, 예쁘지 않나요? 어, 여러분, 이 둥굴레를 발효해서 건조를 하고 이렇게 분말을 만들게 되면요, 굉장히 답니다. 이게 먹어보면은 굉장히 달고 정말 맛있어요. 좀 특별한 느낌의 맛? 아주 독특한 맛의 느낌이 납니다. 음. 달면서도 한약재를 먹는 느낌? 음.
발효 둥굴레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밥, 국, 찌개, 전, 튀김 요리에 한 스푼씩 넣어 드시고요. 계란찜을 만들 때 넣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유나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삼에서 오 그램 정도 타서 가볍게 드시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습니다.